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바입니다. 오늘은 한번 프레디 맵을 준비해봤습니다. 야, 벌써 문이랑 치카 왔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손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프레디 맵을 상업하러 가져왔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스킵을 좀 하죠.
한번 해보죠.
Skip! Go!
나는 경비원이다. 나는 이 프레디 피자 가게의 경비원을 한다. 나는 인형들이 움직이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
퉁.
CCTV 확인해. 어디 갔어? 야, 일로 와. 아니, 프레디가!
뭐야 이거? 그렇지, 뒤집어. 아, 뒤집어. 이쪽에서 뒤집어야 돼. 으쌰, 넘어져, 넘어져.
폭시도 이럴 수가.
넘어졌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어떡하지?
아, 이거 어디 갔어? 변기 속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뜨드든.
가셈, 가셈,
기다리셈.
레버 어딨냐?
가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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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셈,
불빛. 어쩌기 프레디가.
가셈.
사람 살려요! 됐다. 아, 변기물에 이만큼 변기가 위험하다는 거죠. 집에 있을 때는 여러분들 항상 아이를 키울 때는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얘네들 안 가. 봐봐, 얘네들 안 가.
냅둬.
안 돼. 이렇게 배터리가 나는데 어떡하지?
야, CCTV 확인하셈.
네. 복도.
열쇠도 있어야 되나?
연회장.
슥슥슥슥.
프레디 공연장.
슥슥 슥슥슥.
어디 갔어?
스스슥.
야야야야야야야야!
화장실. 주방 뒤지는 소리.
잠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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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갔어.
여자장.
아하, 잠갔어. 어떠냐? 야야야, 어디가? 야, 꼬매야! 너 어디가? 가만있어! 너 이 자식 가만있어!
남자장.
야, 너 올라가지 마!
누군가 있어.
장난감들 좀 치워놔야겠어. 장난감들이 좀 위험해 보여. 어디 가는 거지? 옷장? 옷장에 아무것도 없어! 자, 들어가야지.
가만히 있어야지. 장난감도 좀 치워놓고. 어, 뭐야? 오, 이거 뭐지? 안 돼, 안 된다, 아가야.
인형들이 이렇게 움직이면.
거기 올라가지 마. 거기 위험해.
두두두.
위험하게 잠겼고, 잠겼고. 올라와봤자 안 돼. 떨어지면 안 된다. 뛰는 거 있는 건 아니겠죠?
루시아, 루시아.
잠겼고. 얘 길로 우리는 빨리 뭔가 치워놔야지.
40%.
아니, 아직 89%.
빨리 치워놓자.
딴딴따단따단.
아니, 아직 불 안 꺼져.
밑에.
아니, 불 안 꺼졌다니까.
어디 갔지? 꼬맹이
오케이.
뚫려있는 데로 오지 마.
이런 것도 치워놓고.
거의
야.
아이가 위험하지 않게.
CCTV 확인하면 돼요. 필살기 쓰는 거였으니까.
아이가 어떻게 죽으려고. <laughs> 야, 너 누구 닮아서 그러니 너?
마음대로 막 필살기 쓰지 마.
어? 왜 애가 왜 그런 거야?
CCTV 막 진짜.
아, 너무 너무. 아무것도 없어요. 자, 잠겼어. 넌 죽을 방법이 없을걸? 아무것도 없어. 올라와서 뭐하니? 거기 올라가봤자 아무것도 없다니까?
붕.
안 돼, 이거 널 멀리 놓을 거야.
이렇게 많이 오면 어떡하지?
자, 너 가만히 있다. 잠깐만, 나 배가 아파. 아, 나 아까 요구르트. 아.
81%. 81%.
애기가 무슨 전용식
80. 오케이. 배터리 없어.
가만히 있어. 지쳐, 지쳐. 가만, 아빠 지금
아,
위험하지 않나? 이거 떨어지다가 이거 때문에
얘네들 안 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죽여드릴까? 프레디 죽일게, 프레디.
위험해 또 위험해.
내가 프레디니까.
아니, 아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무래도 이쪽으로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안
죽이지 마.
얍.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잠가, 잠갔고, 잠갔고, 이거 치워, 이거 치워, 이거 치워, 이거 치워. 됐어. 예!
왜 불 안 켜져?
야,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야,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안 돼, 안 되지. 아, 나 잠깐만.
소리를 내야지.
그래, 안전하게 지키고 있죠.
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무것도 없어.
오.
거기 들어가봤자 뭐 종이밖에 없다, 너.
뜨드든.
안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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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오, 오, 오.
아, 재밌었습니다. 아, 이거 특이한 게임이네요. 요즘 약간 내용이
소리 나는데 실제.
뭐 그냥 블랙 코미디로 보시면 그만큼 이제 아이들
하하하.
하, 진짜 내가 말했지. 원래 벌룬보이 없다고. 벌룬걸이 있지만 벌룬보이가 없다고 말했지. 문 열리는 소리가. 히스피 확인.
아래 내가 아빠가
혹시 어디 갔지?
아, 여러분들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아빠 이게 3인칭 못 봐? 3인칭 이거 뭐야? 3인칭 해줘. 3인칭
미안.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저 애가 죽으려고 하면 아빠가 막는 게임이야.
다시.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제발. 다시 보. 아, 연불 아직.
아,
5%.
이거 아이로부터 도망치는 게임 아니야 그냥?
1%.
어디인데 어딘데 안돼 안돼 아들. 아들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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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잠깐 잠깐. 어?
뭐라고?
아들 저리 가.
야.
이분 열려. 오케이, 잠깐 불 끄고.
딴딴따단 딴 딴딴 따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두두두 두두두두두
아.
두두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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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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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잠깐 잠깐. 불 켜고.
왜 너 왜 우리 아들 문 닫아.
아.
우리
응?
아!
6시인데요? 6시예요.
그 눈 가만, 눈 가만.
응?
쓱.
넘어져.
통.
죽었어. 왜 죽어? 내가
떼떼떼떼.
준호야, 준호야.
아,
준호야.
이제 마지막 7일 밤.
준호야.
이거 소리 내야 돼. 어게인.
오케이, 이번엔 프레디가 이 안에 있어.
2,
7일 밤은
20, 20.
7일 밤은 20, 20, 22 맞아. 지금 프레디 안에 있어. 프레디는 안에 있어.
프레디 왜 안 해?
그거 프레디 안 나온 이유가 악몽할 때 프레디 여기 안에 있어.
응. 왜?
프레디는 안에 있어야 돼.
응.
20, 20, 20 할 때는. 시작!
오케이.
아, 아, 아.
어디가? <laughs> 준호야, 어디가니?
아, 아, 아.
어디가, 어디가?
아, 아, 아.
아, 안에 있지 말아야지. 아, 밖에 나가.
싫어. 여기 있을게.
어, 왜?
아.
아, 마지막 그거 필살기?
응, 필살기야. 아, 아.
나 아까 천장으로 올라갔어. 오케이, 스킵! 스킵해서 5시.
자,
5시. 5시 59분.
아니, 그때도.
그, 잠깐.
그때 0%.
오케이, 0%?
0%. 딴, 딴, 따단, 딴.
0%.
따다다다다.
일단 불, 왜 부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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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부숨? 아, 이제 그 2 시작하니까 부숨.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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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샤워하러 갑시다. 샤워를 안 해.
뜨, 뜨, 뜨.
밀어드릴까요?
예! 자, 여러분 여기까지 프레디 상황극이었고요. 그럼 이만
뿅!
뿅! 구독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잠깐만요. 저 다시 맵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맵 나가졌어. 자, 끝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자, 이제.